안녕하세요. 고다이반입니다. 지금부터 Kerbal Space Program 0.17 버전 업데이트 중 훈련에 추가된 궤도 이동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튜토리얼을 시작하게 되면은 이제 궤도 이동에 대한 간단한 정의와 함께 이제 기초적인 이동에 대한 설명으로 바로 들어가는데요. 현재 지금 밑에 보이는 nav ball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Nav ball은 지금 카메라와 별도로 시점이 항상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주선이 지금 화면에 보이는 방향과 별개로 자신이 원하는 동서남북 네 가지 방향 중 어느 쪽으로 돌릴 것인지 알기 쉽게 표시를 해줍니다. 현재 지금 보이시는 주황색 마커가 지금 우주선이 바라보고 있는 방향인데요. 그 방향에 따라서 자신이 왼쪽으로 A를 눌러서 왼쪽으로 이동하면은 그쪽으로 방향을 바꾸고, D를 누르면 오른쪽, 위아래는 WS인데 반전이기 때문에 W를 누르면 아래로, S를 누르면 위로, 이렇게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딱 맞출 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여지는 4개의 표시는 nav ball 내에서 굉장히 중요한 걸 나타내는데요. 지금 제일 첫 번째 prograde vector는 자신의 우주선이 지금 속도를 내고 있는 방향을 보여주는 거고, retrograde는 180도 반대의 방향, 즉 비행선이 점점 멀어지고 있는 방향을 나타냅니다. 그 밑에 있는 prograde waypoint는 자신이 현재 향하고 있는 waypoint고, retrograde는 그와 반대 180도를 나타냅니다. 현재 이 네 가지 마커를 이용해서 자신의 비행선이 어디로 가야 되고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바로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튜토리얼이 알려주는 것은 The Aphis, 이제 우리말로는 궤도 최원점인데요. 다름 아닌 행성에서 가장 멀리 있는 지점, 행성의 중심에서부터 궤도가 가장 멀리 있는 지점을 AP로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가장 가까이 있는 지역을 PE로 나타냅니다.
기존 0.16 버전에서 있었는지 아니면 제가 몰랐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알려주는 것은 맵상에서 navball을 불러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키패드에서 그 period를 누르거나 아니면 밑에 있던 화살표를 누르면 이렇게 올라갑니다. 지금 현재 하고 있는 것은 주황색, 즉 우주선이 지금 향하고 있는 방향을 prograde vector에 맞추는 거죠. Prograde vector에 맞추면 지금 향하고 있는 방향에 제가 이제는 그 우주선이 바로 향하도록, 우주선의 꼭지점이 향하도록 만든 것이고, 그 상황에서 제가 지금 엔진을 키게 되면은 현재 AP, 즉 가장 지금 멀리 있는 지점이 지금 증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우주선이 지금부터 제가 이제 속력을 얻게 되면은 그 행성을 이렇게 회전하면서 거기서 얻게 되는 가속도가 추가되어 이제는 저 궤도의 저 꼭지점이 증가하는 것이죠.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현재 우주선이 궤도를 돌 때 그 정확히 180도 있던 위치에 그 꼭지점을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굳이 AP나 P에 구애받지 않고 그 자신이 현재 있는 지점에서 180도 있던 위치를 증가시킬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당연히 우주선을 반대 방향, 그 prograde vector가 아닌 retrograde vector에 맞추고서 하면은 그 꼭 반대편에 있는 꼭지점이 감소하게 됩니다. 지금 현재 알려주고 있는 것은 이 궤도를 바꿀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이제 넘어갔고, 이제 궤도를 바꾸는 지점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우주선과 180도 멀어져 있는 지점을 증가시키고 감소시키는 것이 가능한데 어디서 할 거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행성에서 가까울수록 우주선은 속력을 더 많이 얻고요. 즉 에너지를 더 많이 갖고 있는 거죠. 멀어질수록 속도는 줄어듭니다. 현재 설명에 나와 있는 부분 중 하나가 지금 달의 속도에 대해서 알려주는데, 지금 굉장히 멀리 있는데 속도가 540m/s 정도에 이릅니다. 지금 제가 갖고 있는 속도에 비해서 굉장히 느리죠. 즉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행성의 궤도가 행성과 가까운 지점일수록 그 우주선이 그 지점에서 그 궤도를 변경하는데 힘이 덜 든다 이거죠. 즉 나중에 가서 이제 연료를 아끼거나 더 빠르게 이제는 궤도를 바꾸려고 할 때는 즉 그 행성과 더 가까운 지점에 있을 때 훨씬 효율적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이 부분에서는 이제 다시 또 AP 지점까지 왔기 때문에 지금 AP 지점에서 다시 prograde vector로 맞추고 엔진을 시작하게 되면은 현재 굉장히 AP와 그 P가 가진 그 수치가 큰 차이가 나타나는데, 즉 원 궤도가 일그러져 있죠. 여기서 이제는 가장 멀리 있는 AP 지점에 와서 다시 또 엔진을 prograde vector에 맞춰서 시작하게 되면은 P가 증가하면서 이제 원이 궤도가 이제 훨씬 더 안정적인 원을 그릴 수 있게 만들 수 있습니다. 현재 지금 보이는 그 elastic 뭐 이 단어가 있는데 지금 따로 제가 알아보지 않고 바로 말씀드리지만 아마도 일그러짐을 나타낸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 원이 이제 1.0, 일그러짐이 1.0을 이루면서 바로 이제 그 원을, 멋진 원을 만들어냈죠. 궤도가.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서 지금부터는 그 궤도의 위아래를 이동하는 거에 대해서 얘기할 텐데, 지금 nav ball의 이동을 지금 보시면은 제가 지금 90도 우주선이 향하는 방향을 바꿨습니다. 지금 빨간색 그 선이 바로 이제는 딱 그 행성의 그 균형을 이루는 그 각도를 나타내는데요. 지금 그것과 지금 정확히 직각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제 엔진에 힘을 주게 되면은 궤도 전체적으로 궤도의 그 크기를 변경하는데 에너지는 들어가지 않으면서 이제 위로 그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제 시간이 경과함에 따라 이제는 궤도의 그 경사가 점점 이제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지금 현재 이제 10도까지 이제 경사를 상승시키라고 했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점점 궤도가 올라가는 게 보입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부분은 이제 궤도의 변경과 에너지의 효율에 대한 얘기인데, 아까 얘기했듯이 궤도 가까이 있을수록, 약간 그 고도가, 행성과의 고도가 낮을수록 이제는 들어가는 에너지가 작다고 했는데, 이 경사를 변경하는 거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이제 행성과 가까이 있을수록 위로 그 에너지를 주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궤도가 변경하는 데 필요한 힘이 덜 드는 거죠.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nav ball을 보고서 적도와 이제 딱 이렇게 각도를 맞추고서 항상 이제는 기울기를 고려하는 게 중요합니다. Prograde와 retrograde를 보고서 이거에 대해서 딱 정확히 90도를 만든다면은 궤도를 변경하지 않고서도 경사를 바꿀 수가 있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배워둘 부분에 대해서 알려주는데요. 말 그대로 궤도의 고도를 낮추는 거에 대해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는 자신이 향하고 있는 방향과 반대로 retrograde 쪽으로 비행선을 향하게 하고 그쪽으로 이제는 엔진을 키게 되면은 지금 고도가 빠른 속도로 감소하는 게 보입니다. 이건 근데 이제 항상 효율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우주선을 그냥 바로 행성 자체 바로 향하게 하고서 엔진을 쓰게 되면은 궤도가 낮아지긴 낮아지죠. 근데 항상 명심해야 될 거는 대기가 없는 곳에서 지금 빠르게 앞으로 가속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지금 삥 둘러서 내려간다는 거. 즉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이제 효율적인 것이죠. 지금 화면에 보이는 수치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고도가 6만 미터보다 낮아지게 되면은 이젠 대기가 생겨나면서 점점 이제 우주선이 마찰력으로 인해서 당연히 속도가 낮춰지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즉 지금 현재 3만 미터 아래로 지금 제가 고도를 맞춰놨기 때문에 궤도가 지금 현재 원을 그리고 있긴 하지만은 저 부분에 가서 이제 6만 미터 아래로 그 경사 고도가 들어가는 순간 이제는 점점 원은 작아지게 되겠죠. 이제 이 튜토리얼 끝을 장식할 때가 됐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야 할 거는 이제 안전하게 착륙하기 위해서 지금 상태로는 안 되죠. 대기권 내로 들어간 다음에 decoupler 탈착기를 이용해서 지금 우리의 Kerbin들이 들어와 있는 그 우주선의 선두를 분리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일정한 고도 내에서 낙하산을 펼쳐 안전하게 지상에 착륙하도록 해야 합니다. 지금 상황에선 튜토리얼은 끝난 것인데, 지금 멋지게 대미를 장식하고자 끝까지 한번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우주 밖에 있는다고 지금 좀 애들이 이제 지상으로 떨어지는구나 하고 아주 기뻐하고 있네요. 기뻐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비명을 지르는 건지. 대기에 진입하면서 이제 흔들리는 것을 보여주는 건지 아니면 그냥 지금 흔들리는 건지. 지금 중간에 있는 제베다이아는 굉장히 기뻐하는데 양옆에 있는 애들은 왜 이렇게 비명을 질러대고 있어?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지금 이제 어느 정도 대기권 내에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천천히 탈착할 준비를 하고 이제 낙하산도 펼칠 준비를 해야 되겠죠. 지금 좀 불안정하게 지금 진입을 하고 있는데 아직은 괜찮습니다. 예, 탈착하고 이제 200m 고도에서 지금 낙하산을 펼쳤습니다. 근데 아마도 떨어지는 속도가 너무 빨라서였는지 낙하산이 펼쳐지지 않았고 우리의 용감했던 컬버린들은 다 사망했습니다. 저의 아주 실수, 저의 작은 실수. 이걸로 이젠 간단한 첫 번째 궤도 이동에 대한 기초 훈련을 소개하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제는 To the Moon, 지금 컬버린들의 세계에서 이제 다른 moon이 아니라 moon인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 영상을 만들어 달에 한번 가보도록 하죠. 지금까지 고다이반이었습니다.